제가 몇 개 걸어드리겠습니다. 그렇죠? 뒤로 빠지지 마시고.
아, 눌러야 돼.
나이스. 아니, 아니, 아니.
아, 딱 안 되네.
이수연 나왔습니다. 이수연 나왔습니다.
어려워.
그렇죠?
어, 어, 어.
자, 준비하시고,
아니야, 밀리면 안 돼, 왼발. 눌러줘야 돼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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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네. 나이스. 나이스. 준비하시고.
아!
나 내가, 하나, 나이스.
아이, 밀어줘, 밀어줘.
아니야. 그러니까, 손목까지, 이거, 이 수연은 없애셔야 됩니다.
아, 눌러줘야 되구나.
그냥 살짝, 네, 살짝, 그냥 손목 안 쓰시고, 그냥 밀 수도 있거든요.
밀리는구나.
네, 손목 쓰시려면, 이렇게 공이 조금 이상하게 갑니다. 네, 네, 힘이 필요해가지고 치시면 되거든요. 나이스.
아유.
앞으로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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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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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안정적으로만 밀어라.
하나 더.
손목 안 쓰고.
나이스.
아!
그래서,
후, 안정적으로 해줘야 돼. 너무 크게 하지 않고, 크게 당겼다가.
네. 항상 네트 걸리는 이유가 상승기에서 치시기 때문에 공이 조금 점점까지 기다리다가 치시면 잘 걸리지가 않거든요. 충분히 못 뛰어서 그러면 네트에 걸릴 겁니다. 이번에 제가 핫드라이브 하다가 짧은 거 드릴 때는 커트하지 마시고 치키타 한번 하시면 됩니다. 불규칙입니다. 반, 반사대에서는 어? 나이스. 짧은 거 치키타 하시고 잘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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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어, 늦더라도 어? 올리시고 다시 나오시고 보시고 그렇죠. 어? 나이스. 앞으로 보시고 다시요. 어? 그리고 나이스. 올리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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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고 나이스. 짧은 거 보시고 네, 다시요. 갑니다. 갑니다.
아니야!
아니, 아니요. 지금 바로만 하고 있습니다.
아니야!
보시고, 어?
기다려야 돼. 기다리면 끌어올리고.
나이스. 올리시고, 짧은 거, 나이스. 나이스. 다시요. 나이스. 그리고, <laughs> 올리시고, 올리시고, 다시요. 자유시. 어. 네, 스텝 조금 먼저 나가주셔야 됩니다. 네. 가만히 있으시면 안 됩니다. 계속, 어, 방향을 계속 조절하고 있습니다.
아니야. 움직여야지.
짧은 거. 자, 어!
아, 죄송합니다.
됐습니다. 다시요.
두, 두, 두.
올리시고, 어. 몸 쪽으로 오는 거 조금 빠져나가 주시고, 나가 주시고, 어.
어떻게, 어떻게 돌아야 돼?
공이 제가 이쪽으로 주실 때는 거의 다 나가셔야 이 자리에 나갈 수가 있거든요.
나가야 되는구나.
계속 몸쪽에서 이렇게는 정화가, 중심 정화가 안 되십니다. 물론 뜨지는 않지만 정화가 안 될 겁니다.
나가야지.
어, 어, 그렇죠. 다시 돌아오시고, 어, 다시요. 쪽으로 또 옵니다.
나가야지.
어, 어, 그렇죠. 자, 쪽으로 또 몸쪽으로 옵니다. 몸쪽으로 옵니다. 짧은 거. 아, 짧은 거 하고 나서는 제가 무조건 받을 겁니다. 올리시고, 올리시고, 네, 네, 네.
아유, 스텝이 두 개. 으아야. 아, 힘 떨어지니까, 씨.
최소한 공이 몸쪽으로 왔을 때 만약에 왼쪽 다리 왼쪽으로 못 빠지실 때는 최소한 오른쪽 다리 뒤로 빠지셔야 돼요. 그래야 공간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그렇죠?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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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
쪽으로 옵니다. 어, 하나 더. 어, 또, 하나.
우, 우, 아니야.
어, 하시고, 짧은 거 역시 와서 치기타 하시면 됩니다.
공간.
어, 공을 기다리. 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따라 잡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,
아이고, 예.
나오시고, 어, <laughs> 다시요. 그래서, 일단, 이, 이거 연습하실 때는, 일단 스윙은 신경 쓰지 마시고, 두 가지 연습하시면 됩니다. 하나는 공이, 제 라켓에서 나왔을 때 이 공이 짧게 오는지 하고 길게 오는지 이거 판단하는 연습이 하고, 공이 왔을 때 제가 공이 불규칙적으로 드리고 있거든요. 그러면 공이 왔을 때 스윙 먼저 하는 거 아니라 공이 보고 발이 먼저 나가는 이런 연습이 있거든요. 이 두 개만, 어, 어, 스윙은 공이 나가셔도 실수하셔도 문제 없습니다.
두 가지 다 안 하고 있네.
어, 어, 좋습니다. 다시요. 스텝부터, 어, 그렇죠. 어, 좋습니다.
아니야. 가운데 말도 안 되는.
어, 다시요.
어, 잡으시고,
더 이뻤게, 이뻤게.
어, nice, nice. 다시요.
야!
짧게, 네, 네.
으아! 이거 왔다가, 야 왔다가,
따라잡으시고, 따라잡으시고, 네, 네, 다시 빼시고, 어, 입니다.
아유, 아유, 씨.
짧게, 네, nice.
으아! 아이,
올리시고, 올리시고,
아니야. 두 올리면 되는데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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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네, nice. 네, 네, 짧게, nice.
으아,
나오시고, 나오시고, nice. 짧게 나왔습니다.
아우, 무서워.
Nice. 어, 올리시고, 올리시고, 네, 짧게 나왔습니다. Nice. 자,
아유, 바보야.
네, 잡 하나 하시고, 따라가셔야 됩니다. 눈 따라가시고, nice.
아유.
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Last 몇 개예요? Last pair, last pair. 올리시고, nice. Nice.